이천이십사 시로 만날 거제. 풀꽃 경배, 빗방울 화석, 멸종 위기종, 거제대로 북스 가는 길. 이천이십사 시로 만날 거제. 보고 듣고 읽고 느끼며 써보는 사 회차 생명에서 생명으로. 장소 거제시 상거동 심심산골 상거마을 마을회관 이 층 남방동사리 책방 겸 도서관, 그리고 도서출판 남방동사리. 강사 원종태 시인, 초대 시인 옥명숙 시인. 시창작 내용 생명에서 생명으로, 다른 이름 질문에서 답변으로. 큐 앤 에이. Q. 원종태 시인. A. 옥명숙 시인. 또 다른 질문, 시를 쓰는 사람들. 주최 경상남도 교육청 거제도서관. 시 창작 수업 내용은 유튜브 거제 김동석 채널에 업로드 되어 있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원종태 시인. 시인의 시집으로는 풀꽃경배, 빗방울 화석, 멸종위기종이 있으며 네 번째 시집을 준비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옥명숙 시인. 시집으로는 거제대로 북스 가는 길이 있으며 두 번째 시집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큐 앤 에이. 천 개의 질문을 받은 듯 쏟아지는 질문의 바다를 헤엄쳐 갔습니다. 여기서 원종태 시인의 시 한 편 읽어보겠습니다. 작은 도서관 원종태. 책을 넣었는데 새가 나온다.
딱새 부부가 작은 도서관 도서 반납함에 둥지를 틀었다. 책 한 권이 들어갈 구멍은 새가 나드는 문. 암컷은 알을 품고 수컷은 계속 밥을 나른다. 딱새는 삼천지교를 꿈꾸는가. 인간의 눈으로 딱한 새일 뿐인데 위태한 곳이 안전한 곳. 도서관을 오가는 사람들이 고양이, 까마귀 같은 천적들로부터 지켜주리라. 가느다란 믿음이 있기 때문일까? 차라리 모르는 것이 도와주는 것. 무심함이 새를 잘 키울 수도 있다. 딱새 부부는 느슨한 어깨 위로 빠르게 나든다. 알이 깨어났는지 부부가 교대로 쉴 새 없이 먹이를 나른다. 사서는 산딸나무 꽃잎 같은 방을 붙였다. 아이들이 커서 날아갈 때까지 도서 반납을 연기합니다. 이번에는 친절한 원종태 시인의 야외 학습.
그거가 이게 안, 달팽이처럼 안 꼬이고 아래로 쭉 쳐져 있죠.
네.
음, 거제 물봉선.
거제 물봉선.
다른 이름은 처진 물봉선.
우리 처진 물봉선. 걔는
얘 보세요. 얘는 꼬였죠.
네.
꼬리가. 뺑 돌았죠.
네.
동그스름하게. 요도, 요도 거제 물봉선, 거제 물봉선. 얘는 뭐야? 얘는.
재산 일 호 부룩대기 옥명숙. 부룩대기는 우리 집 돈줄. 아버지 어머니가 하늘같이 떠받드는 우리 집 부룩대기 자지는 재산 일 호. 날마다 부룩대기 헐레붙는 대가로 오빠들 대학 가고 나와 동생들 학교 다니고 우리 집 살림살이가 꾸려진다. 아침에 학교 갈 때 책값, 공책값은 토요일에 외포 가서 한판한 그 값이고 오늘은 화야내 암소가 예약되어 있다네.
대밭늘 들녘은 우리 집 부룩대기 신혼여행지. 산, 덜, 강 어디라도 좋아. 연초하청 장목 외포 거제도 암소들은 우리 집 부룩대기 재산 일 호의 힘으로 새끼들을 불쑥불쑥 잘 또 낳는다.
목동.
왕자 공주 때로 낳는 천하제일 다산왕. 우리 집의 위대한 일 호 가장. 부룩대기 부룩소의 경남 방언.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